자, 십오 페이지에 구 번입니다. 이 차식 피엑스에 대하여 했을 때 이젠 적지 말고 머리로만 생각하자. 이 차식이라고 했으니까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서 미지수가 세 개일 것 같아. 힌트가 두 개, 힌트가 세 개 나오면은 답이 나올 것 같아. 어떻게든. 그지? 자, p에 일 마이너스 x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은 뭔지 모르겠지만 몫이 여러 번 나올 것 같으니까 큐 원 엑스라고 미리 설정 좀 해주고 나머지가 사입니다. 이렇게 해주면 되고, 여기다가 x에다가 일 넣고 싶죠? 일 넣으면은 왼쪽은 p의 영이네, 그지? 그 다음에 오른쪽은 사네. p의 영이 사라는 힌트 한 개를 얻었어. 자, 그 다음 갑니다. x의 p의 x라고 했어. 얘는 누구로 나눠 떨어진다고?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눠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큐 투 엑스까지만 적고 나머지 영 이렇게. 뭐 하고 싶죠? x에다가 일 넣고 싶죠? <clears throat> x에다 사 넣고 싶죠? 일 넣습니다. 그러면 일, 피, 일. 의미 없죠, 일은. 오른쪽 영이죠. P 얼마? 사. 근데 사 피 사. 이건 얼마? 또 영이네. 어, P의 사도 영이네, 그럼. 아까 쌤이 제일 처음에 말한 거 혹시 기억나? 뭐라고 했지 아까? 그, 저, 미지수 세 개라고 했잖아. 근데 힌트 세 개죠. 답이 나온다는 거야. 이해되겠지? 끝났죠, 그래서. 그래서 피엑스를 설정해주면 되는 겁니다. 이 번. <clears throat> 피엑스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설정한다면 여기 우리가 구한 세 개의 힌트 가지고 얼마든지 구해낼 수 있으며, 있으며 아직 안 끝났어, 얘들아. 이거 봐. 조금만 더 봐줘. 여기에서 두 근을 줘버렸지. 맞아? 아까 쌤 삼 차식 쓸 때 쓴 거 기억나? 피엑스를 요렇게 해도 된다니까? 아까 삼 차식이었지만 이렇게 해도 되잖아. 근데 이 두 개가 근이야. 이걸로 하는 게 더 낫죠? 금방 나오죠, 이렇게 하면. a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거 알겠습니까? 이거 대입하면 끝나죠. 이해되겠지? 자꾸 자꾸 내가 할 수 있는 걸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돼. 이렇게 하면 피엑스가 완전 나와버리죠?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가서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를 한마디로 설명한 뭐야? 피의 이가 뭐니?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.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. 이렇게 연결시키면은 문제가 금방 풀립니다. 되겠죠?